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사랑하는 고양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정 일, 이 동을 지역구로 둔 문화복지위원회 박현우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금번 문화복지위원회 국외연수 일정 중 도쿄도립 중앙도서관에서 경험하고, 경험하고 느낀 바를 우리 고양시에 무엇을 어떻게 반영할 수 있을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집행부와 의회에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연수 과정에서 도쿄도립 중앙도서관을 둘러보며 공공도서관이 언어 장벽을 먼저 낮출 때 방문객의 경험과 인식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출입 동, 동선마다 Special Collections Room, Reading Room, Research Room, Group Reading Room, 카페테리아 같은 공간명이 일본어, 한자, 영어, 한국어로 통일된 서체와 대비로 병기되어 있었고, 책장 상단에는 Social Science, Industry, Arts, Local History처럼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분류어가 영어와 한자 그리고 한글로 큼직하게 표시돼 이곳을 방문한 외국인 방문객도 표지만으로 원하는 서적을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자체 홈페이지도 영문, 한국어, 중국어 안내 페이지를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데 외국어 자료 비중이 전체 장서의 약 십 퍼센트에 달함, 달할 만큼 다국적 방문객의 존재와 유입을 항상 고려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추가적으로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을 소개드리자면 시각장애인을 위한 별도의 공간이 조성되어 운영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공간에서는 시각장애인도 얼마든지 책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다양한 시스템이 구비되어 있고 입장에 용이하도록 점자 유도, 유도선, 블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도쿄도립 중앙도서관에는 다국적 인구와 시각장애인을 위한 길잡이 언어까지 폭넓게 담아내는 다언어 안내 표지들이 즐비하고 그것이 곧 방문객들의 문화적 삶의 질 향상에 충분히 기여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고양시의 국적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법무부가 분기별로 공개하는 등록 외국인 지역별 국적별 현황자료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 기준에 따르면 고양시는 덕양구, 일산 동구, 일산서구 모두에서 중국, 베트남 순으로 비중이 높고 이어 몽, 몽골, 우즈베키스탄, 네팔 등의 순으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앞서 일본 도쿄도립 중앙도서관을 이야기 드렸으니 일본 국적 인구도 함께 살펴보면 각 구에서 한 자릿수 비중 대략 삼에서 사 퍼센트 내외로 비교적 작지만 우리 고양시에서 이웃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고양시도 다양한 국적과 언어를 지닌 이웃들 혹은 방문객들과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고양시 관내 도서관들은 그러한 이웃과 방문객들을 충분히 배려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실정입니다. 우선 고양시 도서관센터를 비롯한 관내 시립도서관 홈페이지들은 순수 한국어로만 유아이가 구성되어 있어 우리 언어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접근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편입니다. 어, 도서관 현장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어, 사진 계속 넘겨주시겠습니까? 다음. 네, 다음. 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이 한글 또는 어, 한글과 일부 한정되어 영어만 병기되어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운영되고 있는 것이 실정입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고양시 관내 도서관에 다언어 안내 표준 가이드라인을 제정하고 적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각 층 실별 안내 공간명, 도서 분류, 카운터, 화장실, 엘리베이터, 비상대피 안내에 이르기까지 한국어와 영어 외에도 한자와 일본어 등 다언어 사용객들을 배려한 문자들을 병기할 수 있도록 하고, 픽토그램 우선, 고대비 색 대문자, 소문자 병행, 글자 크기 최소 규격, 설치 높이, 간격의 표준화를 수립, 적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아울러 시각장애인을 위한 별도의 공간을 조성하되 예산 및 공간 확보에 어려움이 있다면 우선적으로 점자, 촉지도, 음성 큐알, 점자 블록을 확대 도입해 접근성도 함께 끌어올릴 것을 제안합니다. 디지털 안내에 다언어화도 필요합니다. 인터넷 홈페이지도 언어 선택이 가능하도록 옵션을 추가하여 수요자 맞춤형 시스템을 충분히 갖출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키오스크와 통합앱에서 자료 위치 검색, 층별 맵, 좌석 배정 등, 그리고 프로그램 신청, 외국, 외국인 회원가입 등의 안내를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등 다양하게 제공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도쿄도립 중앙도서관이 운영하는 이용 안내 페이지를 참고하여 우리도 다언어 안내 페이지와 자주 묻는 질문을 제공하면 혹시 모를 현장에서의 문의도 최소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시립도서관은 책을 매개로 우리 시가 고양시민에게 내미는 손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언어가 달라도 표지만 보고 옷장, 책장 앞 원하는 앞, 책 앞에 설 수 있는 도서관이 우리 곁에 함께하는 고양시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상 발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